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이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팔 년, 양력 팔월 십팔일, 음력 윤유월 스무다섯, 이 시간은 팔월 셋째 주 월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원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자성구자라 항재인후 신이라 라는 말씀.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면 하느님께서는 항재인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성기원도 절친견이라고 하셨지요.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면 하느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은 그 처음부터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것이죠. 모든 것이 그 처음부터 끝까지 하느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먼저 깨달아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은 하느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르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입니다. 하느님께서 왜 우리의 삶을 창조하셨을까요? 인물 동수삼진왈 성명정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주셨다고 하셨죠. 우리에게 성명정을 주신 이유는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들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하느님을 모시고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느님의 덕혜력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명정을 주셨고, 그 성명정을 받던 우리는 반드시 하느님을 모셔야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을 수가 있죠. 자, 여기에 우리 삶의 비밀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일까? 왜 우리의 삶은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일까? 그냥 순탄하게 살면 안 되나? 무엇이든지 내 마음에 들고 내 뜻대로 다 되고 내 몸 편한 삶을 살면 안 되나? 어차피 하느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왜 이렇게 하셨을까? 그 비밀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성명정을 주실 때 하느님의 덕혜력을 위해서 성명정을 주셨다는 것이 그 비밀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죠. 하느님을 모시면 하느님께서 항재인호하신다. 하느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다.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아, 내 삶에 하느님의 덕이 부족하구나. 내 삶에 하느님의 지혜가 부족하구나.
내 삶에 하느님의 힘이 부족하구나. 그것은 다시 말하면 내가 그만큼 하느님을 모시는 일을 온전히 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것이죠. 내가 온전히 하느님을 모시게 되면 하느님의 덕이 부족하여 생기는 일이 생기지 않겠지요. 또 하느님의 지혜가 부족하여 생기는 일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느님의 힘이 부족하여 생기는 일이 생기지 않겠죠. 또 다시 말하면 덕이 필요할 때 덕을 받들어 행할 수 있게 되고, 지혜가 필요할 때 지혜를 받들어 행할 수 있게 되고, 힘이 필요할 때 힘을 받들어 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삶을 누가 주관하고 계십니까? 하느님께서 주관하시죠. 누가 부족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부족하게 만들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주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라 하신 것입니다. 무엇을 믿는다는 것이죠? 자성구자 하면 항재인호하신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이죠. 우리가 삶을 만날 때 두렵습니다. 왜 두려울까요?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이죠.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어떻게 해야 해결하는지 처음부터 마련하고 시작하셨습니다. 하느님의 목적은 하느님의 덕혜력을 베푸시는 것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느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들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만 빼놓고 다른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죠. 절대로 해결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는 그 목적을 버리고 엉뚱한 길로 달리죠. 그러면 하느님께서 해결해 주시겠습니까? 해결 안 해주시죠. 그것을 깨달을 때까지 하느님께서는 그 문제를 절대로 해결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끊임없이 생겨나게 됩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마다 지감조식 금촉의 세법으로 힘써 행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길로 가야 되고, 또 문제가 생길 때마다 원도하여서 자성구자 항재인화하여서 하느님을 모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믿음으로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덕혜력을 베풀어 주실 때 우리의 삶의 문제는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왜냐하면 목적이 하느님의 덕혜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그것은 하느님의 목적이죠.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인 하느님을 모시면 거기에 연결되어 있던 모든 문제는 그 근본이 해결되기 때문에 당연히 해결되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만 문제에 매달려서 좌충우돌하게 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삼일신구 진리운을 통해서 중, 선악, 청탁, 후박, 상잡, 종경도, 임조, 타생장소, 병물고라고 하셨습니다. 중생의 삶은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후하고 박함을 서로 섞어서 제 마음대로 달리다가 나고 자라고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에 떨어져 버리고 만다. 우리가 다 그렇게 살죠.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후하고 박함을 서로 섞어서 제 마음대로 달리다가 결국 나고 자라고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에 떨어져 버리고 만다. 그러면 살지 말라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인생인데 우리 인생 버리라는 것입니까? 무슨 뜻인가요? 그 인생은 하느님께 구하지 않은 인생이죠. 하느님을 모시지 않은 인생입니다. 하느님을 모시지 않은 인생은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후하고 박함을 서로 섞어서 제 마음대로 달릴 수밖에 없고 결국은 나고 자라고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그 근본 목적을 향하여 움직여야 되지요. 그 근본 목적은 우리가 이러한 인생의 문제를 만나는 이유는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이죠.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문제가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목적을 충족하면 문제가 해결되지요. 그래서 문제를 만날 때마다 지극히 원도하고 정성 들이면, 하느님을 모시면 내가 하느님을 모시는 정성이 채워질 때, 전지가 될 때 문제는 마치 봄볕에 눈이 녹듯이 스르르 해결됩니다. 우리가 항재인호 하시는 하느님을 모시게 되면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 몸에 병이 들었을 때 항재인호 하시는 하느님을 모시게 되면 본래 나에게 병이 없었던 것처럼 몸이 건강해집니다. 우리가 이 이치를 알아야 되죠. 우리가 어리석음에 빠지면 하느님을 모시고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원래 우리에게는 문제가 없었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는 짓이 무엇인가? 그 다음부터 또 제 마음대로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좌충우돌하게 되죠. 때로는 되는 듯 하다가 때로는 떨어지고 또 때로는 떨어졌다가 또 때로는 매달려서 빌고 매달려서 빌면 또 뭔가 이루어지는 것 같다가 또 내 마음대로 행하여 욕심으로 달리다가 또 떨어지고 계속 그 어리석은 짓을 반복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근본 목적이 무엇인지 그것부터 깨달아야 되죠. 우리 인생의 근본 목적은 하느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전지, 온전히 모시는 것이죠.
그래서 진성, 진명, 진정이라는 성명정의 완성을 말씀해 주셨죠. 성명정을 완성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느님 모시는 것을 완벽하게 해냈다는 것이죠. 그것을 전지라고 합니다. 하느님께서 성품과 목숨과 정기라는 삼진을 주셨고 그 삼진을 완성했을 때 진성은 무선악하니 상철이 통하고 진명은 무청탁하니 중철이 지하고 진정은 무후박하니 하철이 보존한다. 무슨 뜻입니까? 반진하연 일신이니라. 돌이키면 하느님과 하나가 된다. 하느님을 모시고서 하느님의 덕혜력을 온전히 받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성품, 참된 목숨, 참된 정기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선악이 되고 무청탁이 되고 무후박이 되며 상철, 중철, 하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고 하느님의 목적은 하느님의 덕혜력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하늘에 있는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라. 그 수가 다함이 없으며 크고 작고 밝고 어둡고 괴롭고 즐거움이 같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무별들을 쫙 뿌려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이유, 그것은 하느님의 덕혜력을 베푸시기 위한 것이죠. 그 속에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있죠. 우리가 우리 밖으로 보면 저 하늘에 있는 무별들이 보이지만 우리 안으로 보면 그 무별들 속에 우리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계는 회색의 사자께서 칠백 세기를 거느리신 가운데 그 속에 이지자대나 이러한 세계니라. 너희 땅이 스스로 큰 듯이 여기나 작은 하늘의 누리니라. 그 작은 하늘의 누리인 지구 땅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지구가 너무나도 크지요. 너무나도 큰 이 지구. 그렇지만 하느님께는 너무나도 작은 지구. 이 지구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왜 창조하셨는가? 하느님의 덕혜력을 베푸시기 위한 것이고, 우리에게 이 지구의 삶을 왜 부여하셨는가? 하느님 모시는 길을 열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게 되면 이 삶 가운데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마치 햇빛 아래 눈이 녹는 것처럼 스르르 해결됩니다. 그리고 근본 목적이 이루어지죠. 근본 목적은 무엇입니까? 근본 목적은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근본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드는 것이 근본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을 충족하게 되면 우리가 이 세상을 마감하고 생명을 다하고 다음 생으로 넘어가도 우리는 하느님을 모시고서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들게 됩니다. 그것이 하느님의 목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성명정을 베풀어 주셨다고 하셨고, 그 성명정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이고 우리의 범위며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힘이죠. 하느님께서 주신 사명은 우리의 목숨이고 그 범위는 우리의 성품이고 그 힘은 우리의 정기죠. 이렇게 우리에게 성명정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 성명정을 온전히 가꾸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심기신입니다. 이 심기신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의 성명정을 두드리시죠. 마음으로 성품을 두드리고 기운으로 목숨을 두드리고 몸으로 정기를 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게 되면 이 심기신 때문에 기쁘고 슬프고 즐겁고 괴로움이 이 심기신 때문에 생기죠. 왜 생길까요? 하느님께서 이 심기신으로 성명정을 두드려서 하느님께 덕혜력을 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진리를 알지 못하면 자꾸 엉뚱한 짓을 하지요. 그래서 우리의 성명정에 하느님의 덕혜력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상대에게 요구합니다. 내 것은 버리고 상대에게만 요구하죠. 나를 용납해라. 나를 이해해라. 나를 배려해라. 그리고 그것이 충족되지 않을 때 상대를 향해서 욕하고 싸우고 비난합니다. 저들이 나를 용납하지 않으니 얼마나 악한 존재인가. 저들이 나를 이해하지 않으니 얼마나 잘못된 존재인가. 저들이 나를 배려하지 않으니 얼마나 천박하고 못된 존재인가. 그렇게 비난하고 욕하죠. 그러나 그것은 그들에게 요구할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요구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느님께 요구해야 되죠. 하느님, 하느님의 덕혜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서 이 성명정이 전지가 될 때까지 온전히 성품이 진성이 되고 목숨이 진명이 되고 정기가 진정이 될 때까지, 무선악, 무청탁, 무후박이 될 때까지 우리는 하느님을 모시고 그 덕혜력을 받들고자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이치를 따라서 행할 때 드디어 우리는 항재이노 하시는 하느님을 모시고서 내 삶을 통해서 하느님의 덕이 드러나게 되고 하느님의 지혜가 드러나게 되고 하느님의 힘이 드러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실리대전 신인의 말씀에 하늘 사람은 나타나 형상이 계시며 행하여 말씀이 계시며 움직여 함이 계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신인이라고 하셨죠. 본래 신도는 무엇입니까? 모습 없이 모습하시고 말씀 없이 말씀하시고 함이 없이 행하시는 것이 신도입니다. 하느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어떤 모습이신지 우리는 도무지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지요. 그러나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자 하고 그래서 우리의 생명정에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들게 되면 우리의 삶 자체가 하느님의 덕을 베푸는 그릇이요, 하느님의 지혜를 베푸는 그릇이요, 하느님의 힘을 베푸는 그릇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나타나 형상이 계시며 행하여 말씀이 계시며 움직여 함이 계시다고 하시는 것이고, 그렇게 행하여 하느님을 모신 자가 상철, 중철, 하철이 되어 하느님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상철은 하느님과 덕을 합한다고 하고, 중철은 하느님과 지혜를 합한다고 하고, 하철은 하느님과 힘을 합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을 성통공안이라고 하셨죠. 성통공안자는 또한 반진일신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통공안자는 천궁에 올라 하느님을 뵙고 영원한 쾌락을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이치를 가지고 살펴보면 성통공안자가 천궁에 올라 영원한 쾌락을 얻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가 봄볕에 눈이 녹듯이 한순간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느님과 덕과 지혜와 힘을 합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성통공안자는 하느님께 나아가 영원한 즐거움이 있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으며 왜 인생의 문제를 만나며 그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바르게 깨닫고, 이번 주 말씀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라. 무슨 말씀입니까? 지감조식 금척의 세법을 힘써 행하고 원도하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이 세상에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태어났고 우리가 그 일을 바르게 행하면 인생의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항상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삼일신구의 말씀대로 지감조식 금촉의 세법을 힘써 행하고 일의 화행하여 하느님을 모셔야 되겠습니다. 자성구자하라 항재이노신이라 분명히 말씀해 주셨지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라 하신 말씀 받들어 바르게 깨닫고 실천하여 나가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